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금 흥미로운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바로 달러는 왜 비트코인을 싫어하는가에 대한 북 리뷰입니다. 마치 드라마 같은 제목이죠? 자, 그럼 챕터별로 쉽게 풀어보겠습니다. 챕터 1 달러와 비트코인, 앙숙의 시작. 혹시 달러와 비트코인이 서로 으르렁거리는 관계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마치 오랜 라이벌처럼 말이죠. 왜 그런지 궁금하시죠? 시작은 간단합니다. 달러는 오랫동안 세계 기축통화 자리를 굳건히 지켜왔어요. 하지만 비트코인이 등장하면서 상황이 조금 복잡해졌죠. 비트코인은 탈중앙화를 내세우며 누구의 간섭도 받지 않는 화폐를 꿈꿨거든요. 챕터 2 달러의 굳건한 아성. 달러는 미국이라는 강력한 나라의 경제력을 바탕으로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통화입니다. 국제거래는 물론이고 각 나라의 외환보유고에서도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죠. 마치 학교에서 오랫동안 전교 1등을 놓치지 않았던 학생과 같아요. 안정적이고 신뢰도가 높다는 이미지가 강하죠. 미국 연준 Fed라는 든든한 지원군도 있고요. 금리 정책이나 양적 완화 등을 통해 달러의 가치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챕터 3 비트코인의 도전장. 반면에 비트코인은 어떨까요? 비트코인은 중앙은행의 통제를 받지 않고 블록체인이라는 기술을 기반으로 작동합니다. 발행량이 정해져 있어서 희소성이 있다는 점도 매력적이죠. 마치 혜성처럼 등장한 새로운 강자와 같아요. 특히 젊은 세대들 사이에서 디지털 금으로 불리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하지만 변동성이 크다는 단점도 가지고 있어요. 가격이 롤러코스터처럼 오르락내리락하는 경우가 많아서 투자에 주의해야 하죠. 챕터 4 달러, 비트코인을 경계하다. 달러 입장에서 비트코인은 눈엣가시 같은 존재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비트코인이 점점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사용된다면 달러의 위상이 흔들릴 수도 있기 때문이죠. 마치 전교 1등 자리를 위협하는 후배를 보는 것과 같을 거예요. 특히 달러 약세가 예상될 때 사람들은 비트코인 같은 대체 자산으로 눈을 돌리기도 합니다. 달러 가치가 떨어지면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가는 경향이 있거든요. 이를 역상관관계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챕터 5 복잡하게 얽힌 관계. 여기서 잠깐! 달러와 비트코인의 관계는 단순히 싫어한다는 감정으로만 설명하기에는 복잡한 부분이 있습니다. 마치 오랜 친구이자 라이벌 같은 관계라고 할까요? 때로는 서로에게 영향을 주고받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미국 연준이 금리를 인상하면 달러 가치가 올라가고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달러 가치가 하락하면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할 수도 있죠. 글로벌 유동성, 즉 시중에 풀린 달러의 양도 영향을 미칩니다. 달러가 많이 풀리면 투자자들이 비트코인 같은 위험 자산에 투자할 가능성이 높아지거든요.
챕터 6 M2 통화 공급량과의 상관관계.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최근 분석에 따르면 비트코인 M2 통화 공급량, 미국 달러 지수 DXY 간의 관계는 조건부 및 시간 지연 상관관계로 특징 지어진다고 합니다. 여기서 M2 통화 공급량이란 현금, 요구불예금, 저축성 예금 등을 모두 합한 금액을 의미합니다. 과거 데이터를 살펴보면 비트코인과 M2의 상관관계는 84일의 시차를 두고 0.78의 상관계수를 보였다고 해요. 또한 미국 달러 지수 DXY와의 상관관계는 마이너스 0.58로 나타났습니다. 즉, M2 통화량이 늘어나면 일정 기간 후 비트코인 가격이 오르고 달러 가치가 떨어지는 경향이 있다는 것이죠. 챕터 7 시장 상황에 따른 변화. 하지만 이러한 관계는 항상 일정하게 유지되는 것은 아닙니다. 시장 상황에 따라 크게 변동하기도 하죠. 예를 들어 2025년에는 비트코인과 M2의 상관관계가 시장 정점 이전에는 0.89였으나 이후에는 마이너스 0.49로 급격하게 떨어졌다고 합니다. 반면에 미국 달러 지수 DXY와의 상관관계는 비교적 안정적으로 유지되었다고 하네요. 이는 강세장 주기에서 M2의 영향력이 감소했음을 의미합니다. 챕터 8 나스닥과의 연결고리. 또 하나 흥미로운 점은 비트코인과 나스닥의 높은 상관관계입니다. 나스닥은 미국의 대표적인 기술주 중심의 증시인데요. 특히 나스닥이 하락할 때 비트코인이 더 크게 반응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이는 비트코인이 기술주와 비슷한 성격의 자산으로 인식되고 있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챕터 9 투자, 신중하게 접근해야. 결론적으로 달러와 비트코인의 관계는 복잡하게 얽혀 있으며 다양한 요인에 의해 영향을 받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비트코인에 투자할 때는 달러 인덱스, M2 통화 공급량, 나스닥 지수 등 거시경제 지표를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또한 시장 상황과 투자 심리에 따라 가격이 크게 변동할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하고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챕터 10 미래는 어떻게 될까? 달러와 비트코인, 과연 이들의 관계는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까요? 달러는 여전히 강력한 기축통화로서의 지위를 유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 역시 디지털 시대의 새로운 자산으로서 꾸준히 성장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중요한 것은 투자자들이 끊임없이 변화하는 시장 상황에 주목하고 자신만의 투자 원칙을 지켜나가는 것이겠죠. 마치 숙련된 항해사처럼 말입니다. 오늘의 북리뷰 어떠셨나요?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달러와 비트코인의 관계를 이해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는 더 쉽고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시바경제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